알겠다.
계시네요.
맞다고.
오셨군요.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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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여보세요?
어, 어 들리는데 그냥 무시한 거예요.
들려? 아, 뭐?
참고로 저는 함성 조정할 줄 몰라서 아쿠가 다 해줘야 됩니다.
어. 제가 리더예요.
해줘. 당신이 함장이에요.
저 함장이에요? 제가 다 이끌어 드릴게요. Favorite animal이 뭐예요?
Favorite animal이요? 아쿠.
어? <laughs> 이 삽 줄까? 언니!
대체 왜 저러는 거야? <laughs>
언니!
안 죽었니?
안 죽었냐니, 천 마리가!
<laughs> 우리 그냥 벌그로 끌고 성공하면 신난다 하고 집에 갈까?
<laughs> 그럴까? 벌 잘 하면은 좋긴 한데.
벌 비싸다며.
한 백은 될걸? 양봉업자 함해?
안 죽을 자신 있냐는데?
아!
아, 그거 어그로 끌 수 있어? 어.
피가 정말 많이 안 남았어.
아, 그럼 내가 끌어야겠네. 저 말발 아저씨 성대모사 해볼게요.
아까 사십오가 끝이라고.
어? 센 카르멘 씨, 자연에서 사시게 된 지는 얼마나 지나신 건가요?
본격적인.
아, 어, 그게... 어? 말벌이잖아! 야!
<laughs> 아!
왜 어그로가 그쪽에 끌렸냐?
그러게 나 좋아하는 거.
오.
언니, 언니, 나, 나 끌었어, 언니, 언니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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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죽어, 죽어, 죽어. 진짜 죽어.
죽었다고?
아니, 나 아직 안 죽었는데. 나, 나, 나,
아, 죽었어?
벌은 제 친구입니다. 언니, 나 안 죽었는데. 언니, 이거 봐봐. 언니, 뒤에 봐봐, 뒤에.
짜잔. 무슨 일이에요, 이게?
하나도 안 아파요. 출발할까요?
야, 야, 정령사 미쳤다. 정령사 버프 미친.
어?
야, 피 엄청 나는데 이거 뭐 죽은 거 아니야?
어.
야, 이게 뭔데?
좋은 거 아니야, 어쨌든?
비명 지르는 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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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얘가 왜 이러는 거야? 어디 갔어? 어, 어, 하더니 갑자기 그대로 살아. 밑에 있는 뒷문으로 간대. 그런가 보다. 그럼 나 혼자 가야 돼? 방금 저거 이익하고 열리는 소리 났는데? 아무튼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
어, 어, 갑자기. <laughs> 언니, 안 죽었어.
아, 그래.
나 이거 주웠어.
<laughs> 살았구나. <laughs> 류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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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크 닮았어.
아, 류크야. <laughs> 이게, 언니, 이거 한 명씩이다. 다 건너면 말해줘.
다 건넜어요.
쟤네들 너무, 너무 벌, 벌랄하는데, 벌랄? 언니, 조심, 언니!
Let it be. 벌 먹어. 라는 뜻. 벌 먹어. 벌 먹어. 어. 따다다다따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Let it be.
언니 죽었다고요? 어? <laughs> 언니 안 죽었는데? 언니 없는데요? 살짝 목소리가 들리는데요? 안 죽었잖아, 안 죽었어. 언니! 언니 안 죽었어! 언니 어디야? 아, 죽었네.
나 손전등 사줘, 함장님.
절대 못 가는 일은 없어요. 아, 그래.
돈 있어?
함장님이 어, 돈이 없어, 우리.
왜 사주겠다고 하는 거야?
우리 지금은 빈곤하지만 돈을 많이 벌게 되면 한담도시보다 더 좋은 손전등 사줄게.
항상 말만 그렇게 하고 나한테 아무것도 해준 게 없잖아.
아, 아 아니야. 아, 그, 어쩔 수 없는. 피곤하게 하지 마. 아.
지금 나한테 피곤하다고 했어?
아, 잠깐만, 아, 또 왜 울어? 아, 나 알겠어. 우리 홍콩 반점 가자.
괜찮아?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
네. 안 무리해. 어.
사실 알고 있었구나. 나 오늘 생일이라는 거.
어! 당연하지! 어, 생일 축하해! 아, 나 또 이 서프라이즈를 해주려 했는데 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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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
고마워.
일단은 우리 그러면 돈을, 돈을 더 벌어보자. 가자, 가자.
일단 죽지 않을 것으로 부탁해.
라다먼스 가자. 좋아요.
크소야로. 이 친구의 이름은 센치예요.
어, 여러분, 우리 잘 제발.
어른들은 아무것도 몰라. 고 정령사의 명복을.